뭐 과거에 그런 얘기 많이 하지 않았습니까? 국민의힘은 뭐 유능하지만 부패했다.
음.
뭐 민주당은 뭐 무능하지만 깨끗하다. 뭐 이런 얘기를 흔히 했었습니다. 아시다시피 지금 어떻게 보면 어제 이재명 대표와 그제죠 조국 전 장관이 손을 잡는 걸 보고 한 사설에서 제목을
예, 조국 전 장관이랑 조금 본인을 이렇게 좀 빗댔는데 어떻게 보셨는지.
아, 아. 여기는 어떻게 가능성을 좀 보세요?
소나무당이요?
예.
글쎄요, 뭐 가능성이
여기도 반윤 전선에서는 거의 최전선은 최 앞에 서 있는 당 아닙니까?
예.
있으면 전 안 된다고 봅니다. 뭐 그것이 실제 뭐 어떨지 모르겠으나, 근데 본인 입장에서 억울할 수밖에 없죠.
음.
조국 대표는 진짜 2심까지 실형을 받았는데 전 2심 재판부도 좀 비겁하다 생각합니다.
네.
사실은 거기서 원래
아. 법정 구속을?
했었어야 맞는 거죠. 사실은요.
네.
2심까지 1, 2심을 다 유죄받고도 법정구속 안 된 분은 어떻게 보면 굉장히 드물죠.
음.
그런 점에서 좀 비겁하다 생각하는데 전 이 문제를 보면서 이런 생각이 듭니다.
네네네.
결국은 뭐 과거에 그런 얘기 많이 하지 않았습니까? 국민의힘은 뭐 유능하지만 부패했다.
음.
뭐 민주당은 뭐 무능하지만 깨끗하다. 뭐 이런 얘기를 흔히 했었습니다. 아시다시피 지금 어떻게 보면 어제 이재명 대표와 그제죠 조국 전 장관이 손을 잡는 걸 보고 한 사설에서 제목을 손을 맞잡은 두 명의 피고인 대표 이렇게 썼던데, 사설 제목을 이재명 대표도 재판을 받고 있고 조국 전 장관은 실형을 받았고 송영길 대표도 재판을 받고 있고 당을 만들고 당을 이끌고 있습니다. 전 이것이 굉장히 민주진영의 좀 심하게 하면 타락을 보여주고 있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음. 이제 검찰이 너무 심했다고 이제 아마 생각을 또 하시는 민주당 지지자분들은 많이 계실 것 같고요.
그러니까 자, 기소는 검찰이 하지만 재판은 법원이 하는 겁니다.
네.
판사가 하는 겁니다.
음.
판사가 유죄를 입증했을 때 그것 자체가 검사가 무리하게 기소했기 때문에 유죄를 했다 이렇게 볼 수는 없는 거죠. 그 다음부터는요.
음. 네.
그런 점에서 어쨌든 민주 세력을 표방하고 있는 민주당이 보다 도덕적으로 본인들의 어떤 절대적 정의를 계속 실현하지 못하니까 이런 문제가 계속 발생하는 거죠.
음. 음. 네네네.
네, 저는 이런 것 같아요. 그러니까 과거에 80년대 이제 그 군사 독재에 저항하는 이제 사회운동, 노동운동, 학생운동 이런 여러 그때 이제 민주화 운동이 있던 시절에는 뭐 여러 가지 범죄 혐의들이 그때도 이제 뭐 그 학생들이 화염병 투척하면 폭력으로 잡혀가고
음.
음.
그랬어요.
음.
그러니까 저항 자체가 어떤 구속의 사유가 되고 뭐 이랬단 말이죠. 근데 최근에는 검찰이 그 민주진보 진영을 부패 혐의나 비리 혐의나 뭐 이런 걸로 이제 엮는 거예요.
음.
그러니까 과거하고 다르게 이 사람들은 부도덕한 집단이야라는 낙인을 찍고 여기에 또 수많은 언론들이 또 적극적으로 보도를 합니다. 그러니까 결국에는 송영길 의원 대표 같은 경우는 너무 억울하다고 생각할 거예요. 본인 스스로.
네.
나는 내가 받은 것도 아니고 내가 나선 선거에서 여러 사람들이 그런 역할을 했는데 나는 몰랐다고 주장하지만 대표인 네가 몰랐을 리가 없어 라고 해서 지금 구속이 되어서 재판받는 상황인 거거든요.
음. 음. 네.
그런 측면에서는 또 송영길 대표의 성정상.
음.
<laughs> 저희가 송 대표를 많이 잘 아니까요. 굉장히 억울하고 아마 굉장히 참담한 심정으로 지금 이제 감옥에 있을 거라고 보이고 단식도 하시고 이랬던 것
음. 음.
음.
같아요. 근데 주목도 못 받고 그래서 결국에는 이제 옥중 창당을 이제 하겠다고 하고 얼마 전에 이제 소나무당 창당대회를 했습니다.
네.
창당대회 현장 중계해달라고 했는데 저희가 인력이 없어서 못 갔어요. 근데 하여튼 <laughs> 바쁩니다.
아이고야.
근데 하여튼 지금
네. 조국혁신당 창당할 때 가셨잖아요.
그때는 갔죠. 예, 일요일인가?
아, 그러니까 섭섭하다는 거예요, 송영길 대표는.
그래서 이분들은 평일이었을 거예요, 아마.
<laughs>
<laughs> 그래서 예,
3일인가? 예, 뭐,
아니, 그러니까
하여튼 그래서
예, 뭐.
네.
저희가 하여튼 지금 이 억울함을 어디다가 호소해야 될지 모르는 심경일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요.
하지만,
다만 언론으로부터 이렇게 주목을 못 받고 있고
음.
음,
그리고 또 큰 틀에서 보면 비리 집단인 것처럼 이렇게 표적이 되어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지금 있는 이번 총선에서는 그렇게 큰 주목을 받지는 못하겠지만 아마도 적극적인 지지자들은 지지를 하지 않을까, 표를 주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합니다.
음, 네, 네네.